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피부가 10년 전처럼 됐다고 하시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온 맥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했어요. 보통 밥 먹었니? 잠을 잘 잤니? 그런 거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에는 그냥 너 집 밖에 갈 수 있니? 아, 너무 신기해 이렇게 하시더군요. <laughs> 요즘에 부모들 다 그냥 집에만 계시니까 자주 밖에 외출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한국에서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너무너무 공부하시더라고요. 이제는 <laughs> 그냥 포기하신 것 같아요. 제가 아마 죽을 때까지 한국에 남아있을 거지, 그냥 인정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뭐 처음에는 당연히 제가 그때 당시에 느끼지 못했지만 아이였어요. 진짜 뭐 조그만 미국 나이로 15살인 아이였어요. 그래서 당연히 첫째 딸 그 나이에 가본 적도 없는 나라에 보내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좀 컸으니까 그 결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부모님이랑 통화할 때마다 보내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장품이랑 스킨케어입니다. 집에 갈 때마다 항상 10 플러스 10 마스크팩 같은 거 두 개나 사고 동생들이랑 엄마한테 매번마다 줘요. 왜냐면 한국 마스크들이 뭐 질이 진짜 좋고 보통 가격이 착하니까 진짜 이상적인 선물이죠. 그리고 보통 동생들 위해서 약간 비비크림 같은 것도 사주고 가끔은 특별한 스킨케어 아이템들도 사줘요. 동생들이랑 부모 둘 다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 화장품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서 아마 미샤? 왠지 더 고급스러워 보여서 어머니가 되게 좋아하시는 한국 얼굴에 바르는 수분 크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피부가 10년 전처럼 됐다고 하시기도 하고. 두 번째는 과자입니다. 뭐 사실 원래 남동생들을 위해서 사줬는데 어머니가 다 드신 거예요. 원래 우리 안 먹고 있을 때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미국에 갔을 때 바나나 칩이랑 라면이랑 또 진짜 많은 것들 편의점에 가서 이만한 짐을 그냥 다 과자로 가득 찼어요. 그래서 남동생 그것도 되게 좋아했고 다음번에도 미국에 갈 기회가 생기면 또 이런 맛있는 한국 과자를 선물로 드릴 것 같아요. 온 가족이 이 바나나 케이크 되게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 갈 때 한 5개나 사고 선물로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새우깡도 처음에 먹었을 때 이거 뭐지? 이거 먹기 싫어 이렇게 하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좀 빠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안에 다 없어졌어요. <laughs> 세 번째는 문구입니다. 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문구 덕후였어요. 그래서 펜 같은 것도 되게 좋아했고 쓰기 편한 종이 같은 것도 되게 좋아했는데 한국에 와서 진짜 천국이었어요. 왜냐면 미국에서 찾을 수 있는 펜들 진짜 펜 안에 있는 그 잉크가 좀 끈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종이에다가 뭐 쓸 때 손이 다 더러워지고 그냥 안 예뻐요. 근데 한국에 왔을 때 우리 학교 옆에 있는 문구점에 갔을 때 진짜 너무 좋았어요.
펜 그 끝 그거 훨씬 얇은 거예요. 그래서 쓰기도 편하고 글씨 훨씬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 진짜 너무 많고 미국 오피스 디포나 진짜 큰 한 몇천 평인 이런 가게들이 있는데 펜 파는 곳을 갈 때 진짜 파란색, 빨간색, 검은색 이 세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한국에서는 특히 뭐 아트박스 같은 곳에 들어갈 때 진짜 귀엽고 색깔이 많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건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진짜 언젠가 돈 좀 벌게 된다면 저는 아트박스 하나 사고 운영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거 제 꿈이에요. 제가 문구점에서 돈을 제일 많이 <laughs> 사용했던 것 같아요. 진짜 집에서 이만한 구두 박스가 있는데 진짜 펜으로 꽉 찼어요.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야 됐어요. 너무 많았으니까. 그래서 아마 400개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가족한테 보낼 수 있는 거 약간 펜을 살 수 있는 핑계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미국 부모님은 펜 같은 거 왜 보내주지? 이렇게 하시던데 근데 요즘에 그냥 항상 한국에서 살 수 있는 펜으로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성공, 대성공이라고 생각해요. 한국 문구 전 세계한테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식입니다. 이거 당연히 한국에 있는 식당에 가서 그거 직접 미국에 보낼 수 있는 거 아니죠. 그래도 미국에 계시는 부모님들이 가끔 한국 식당에 가실 때 저한테 메뉴판을 보내주고 제가 어떤 것이 맛있는지 추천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지난번에 삼겹살 주시기도 했고 비빔밥도 주셨고 그리고 불고기도 좀 좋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베이직부터 시작을 했는데 다음 차례에서 좀 더 어드밴스드한 한식 추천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전 족발 너무 맛있어요. 근데 왠지 영어로 pig feet 이렇게 말할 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좀 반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먹어보면 얼마나 맛있는지 미국에 계시는 어머니도 언젠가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영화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당연히 이런 인터넷 시대에서 DVD 자체를 보내야 하는 이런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한국 영화 같은 거 추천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우리 어머니가 기생충 영화를 보셨는데 몇 주 전에 갑자기 문자가 오는 거예요. 나 기생충을 봤는데 아, 내가 생각했던 얘기가 아니고 그것보다 훨씬 재밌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어머니는 원래 자막이 있는 거 너무너무 싫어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외국어로 되어 있는 영화 거의 안 보시는 편인데 그래도 제가 추천을 했으니까 한번 봐야지 이렇게 하시고 진짜 재밌게 보셨다고 하셨어요. 문자를 봤을 때 진짜 뿌듯했어요. 약간 아, 성공. 그래서 약간 이런 한식, 한국 영화부터 시작을 하고 결국에는 한국까지 오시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언젠가 어머니가 한국까지 오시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외국인들이 되게 좋아하는 한국 영화가 부산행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원래 이런 공포 영화 같은 거 진짜 너무 싫고 피 같은 거 보면 그런 게 있어서 원래 아 그냥 아, 보기 싫다 보기 싫다 이렇게 하다가 친구들이 이건 너무 재밌어 그냥 한번 봐봐 했으니까 그냥 아, 한번 봐야지. 그리고 보니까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무서운 것보다 스릴러 같은 느낌이 났으니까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하고 한국 사회 이런 다이내믹도 있어서 이런 영화를 보면서 한국 문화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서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오늘은 제가 부모님이랑 통화할 때마다 보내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봤는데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